반갑습니다. 오늘 세미나 첫 순서 변화와 기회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된 에메랄드 정순오입니다. 반갑습니다. PPT 바로 공유해 보겠습니다. 화면 잘 보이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변화와 기회라는 얘기는 지금 우리 암웨이 비즈니스뿐만이 아니고 정부나 기업체, 각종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많은 화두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주제죠. 그래서 좀 뻔한 얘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렇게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요? 세상의 변화와 나의 기회. 이 세상을 이렇게 급변하게 변해가는 이 와중에 나는 거기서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라고 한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 한번 돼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이렇게 좀 잘 돼서 좀 성공적인 길을 갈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조금 힘들게 그렇게 살 수도 있죠. 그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새로운 변수, 코로나라는 변수가 생기면서 기존에 좀 성공적인 길을 가는 사람도 그리고 조금 힘든 길을 가는 사람도 다시 이렇게 리셋되는, 삶이 리셋되는 순간이 이 코로나라는 그 변수가 작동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잘 살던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지기도 하고 조금 힘들게 살던 사람들이 이 코로나가 오히려 반전의 기회가 돼서 어떤 삶이 역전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왜 그런가 보니까 여기 보면 이제 한 여인이 강 건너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 강 너머의 세상을 이렇게 바라보는데 이미 우리는 돌아갈 수 없는 강을 이미 건너왔는지도 모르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이제 코로나 이전으로는 돌아갈 수 없을 거다. 그렇다면 코로나 이전과 이후가 많이 달라진다는 얘기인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은 게 이게 처음도 아니고 끝도 아니거든요. 과거에 불과 몇 년 전에 메르스 있었죠. 그죠? 다 기억나시죠? 그죠? 그리고 사스 있었죠. 그리고 지금 HIV, 즉 에이즈 바이러스죠. 이건 아직까지 치료제가 개발이 안 돼서 아직까지도 퇴치가 안 되고 있는, 극복이 안 되고 있는 질병이죠. 거기다가 중세시대 때 유럽에서 유행했던 흑사병이라고 다들 아실 거예요. 이 흑사병이 14세기 중반에 유럽을 중심으로 유행을 하면서 유럽 인구의 1억 명이 사망을 했답니다. 이 흑사병 얘기가 왜 나오냐면은 일부 학자들이 과거의 흑사병으로 인해서 세상이 바뀐 것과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세상이 바뀌는 게 너무 흡사하다는 거죠. 어떤 예가 있냐면은 흑사병이 돌면서 이게 또 그 봉건 제도가 몰락을 하게 됐습니다.
그 땅과 돈을 많이 가진 영주들이 자기 땅에다가 농사를 짓는 이 소작농들을 이렇게 약간 좀 노예처럼 막 부리던 그런 이제 신분 세상 사회였죠. 이런 봉건제도가 몰락을 했죠. 왜냐하면은 사람이 자꾸 죽어나가니까 농사 지을 사람이 없잖아요. 땅은 있는데 영주들 입장에서. 그래서 사람 대신에 기계와 기술에 투자를 하기 시작한 거죠. 땅을 팔고. 근데 이런 현상이 지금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거죠. 보면 지금 대기업에서 부동산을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동산을 팔아서 생긴 현금으로 전부 이런 스마트 공장, 그리고 뭐 AI,
Recording in progress.
AI 그리고 이런 뭐 기술 쪽에 투자를 하게 되면서 사람이 필요 없는, 사람이 없이도 돌아가는 그런 공장을 만들고 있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옛날처럼 그 봉건제도가 몰락을 하고 영주들이 기술 그리고 과학, 뭐 문화, 예술 이런 쪽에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제 르네상스 시대를 맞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도 이 코로나 위기가 지나면은 그런 시대가 사실은 올 거예요. 자, 그리고 일부 학자들은 이런 전염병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은 문명의 성찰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사실 뭐 우리 같은 이 평범한 사람들이야 뭐 거룩하게 문명까지 성찰할 필요는 없지만 이런 위기를 통해서 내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은 이게 지금 많은 학자들이 종식은 불가능하다. 그리고 그 천연두 뭐 이렇게 지금 사실 감기 바이러스니까 이게 독감처럼 계속 같이 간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또 이렇게 변이 바이러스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가 종식이 된다 하더라도 새로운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그런 또 유행병이 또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는 지금 같은 이런 세상을 이제 뉴노멀이라고 하죠. 옛날에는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가 지나고 나면 뭐 어떨 거다 했는데 이제는 코로나가 지나갈 거라고 생각한다기보다는 계속 이런 게 있을 거다. 이게 사라져도 새로운 게 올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는 미워도 이제 그런 것과 함께 살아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새로운 뉴노멀 시대를 지나면서 옛날 그 중세 시대 때처럼 새로운 르네상스 시대가 도래할 것인가? 저는 도래한다고 봅니다. 근데 과연 그 새로운 르네상스의 혜택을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가? 그렇지 않을 수가 있죠. 지금 보면 4차 산업이라고 해서 코로나 이전부터 이미 뭐 빅데이터나 인공지능이나 이런 뭐 바이오 이런 것들이 기술이 굉장히 급격하게 발전을 하고 있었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게 더 가속화되고 더 빨리 우리에게 다가올 뿐이죠. 그런데 옛날에 산업시대 때는 그 굴뚝에서 연기가 나고 그리고 그 공장에서 기계 소리가 막 시끄럽게 들리고 뭐 건물이 올라가고 뭔가 이렇게 막 이루어지고 막 변화에 대한 느낌을 금방금방 느낄 수가 있는데 지금 이 4차 산업, 코로나로 인한 4차 산업혁명은 디지털 베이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리도 없고 보이지도 않습니다.
뭔가 조용한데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일상이 정지됐다. 이 너무 조용하다. 여행 못 가서 정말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저도 고객들 만나면 막 힘들다고, 뭐가 힘든지 모르겠는데 <laughs> 힘들대요. 아무튼 이 세상이 조용하다는 게 조용한 게 아니라 사실은 정지된 게 아니라 사실은 재시동이 되고 있는 겁니다. 컴퓨터가 갑자기 정전이 돼서 다시 재시동이 되고 있는 거죠. 이게 재시동이 되고 나면, 컴퓨터가 다시 부팅이 되고 나면 우리가 쓰던 윈도우 10이 아마 윈도우 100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욱더 효율적이고 빠르고 편리한 세상이 오겠지만 그 빠르고 편리한 그 기술을 내가 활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이렇게 달라진 세상에서 나의 먹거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이 개인들의 숙제로 남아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과연 지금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 것인가? 새로운 기준, 이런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 것인가? 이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합니다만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라고 믿어요. 독립적인 나의 일인 거죠. 어떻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 그러면 세상이 어떻게 바뀌든, 회사가 망하든, 아니면 어떻게 전염병이 생기든 어찌됐건 나의 일은 계속 되어야 된다는 나의 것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믿을 만한 파트너. 내가 나의 일을 하지만 다른 사람들 또 누군가와 이렇게 세상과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나 그 누군가와 믿을 만한 관계가 되어 있어야 나의 일도 계속해서 지속 가능한 것이 되겠죠. 거기다가 내가 한 그 일이 하다가 그만두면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나의 노력과 시간이 쌓여서 언젠가는 내가 일을 안 해도 계속 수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일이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정리를 해보면 결국 개인이 할 수 있는 플랫폼 비즈니스. 자, 플랫폼 비즈니스 요즘 얘기를 되게 굉장히 많이 하죠. 다들 잘 아시겠지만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해서 우리 간단하게 한번 짚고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가정이 있는데 아이들이 피자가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피자를 주문해달라 그래요. 그럼 요즘은 피자 가게로 주문을 바로 안 하죠. 이렇게 배달의 민족으로 주문을 하죠. 그럼 배달의 민족에서는 이렇게 가게로 그 주문을 연결시키고 가게에서는 배달의 민족으로 수수료를 주고, 그리고 라이더가 이렇게 가정으로 피자를 배달합니다. 그럼 결국 이 고객이 쓴 돈을 가지고 가게도 돈을 벌었고 배달의 민족도 돈을 벌었죠. 그런데 이 가게와 이 라이더는 노동소득이죠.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결국 돈이 안 나오는 구조 아닙니까? 그죠? 거기다가 배달의 민족에 지불하는 수수료가 사실 굉장히 높아요. 만약에 배달의 민족 앱의 상단에 광고가 잘 되게 링크를 이제 위에 상단에 노출시키려 그러면은 수수료의 그 이제 판매 금액의 거의 15%를 수수료로 지급을 한답니다. 10,000원짜리 피자를 팔면은 1,500원이 배달의 민족 수수료로 들어가고 또 뭐 배달비 기본 2,000원이잖아요. 그럼 3,500원이 나가는 거예요. 3,500원이 나의 마진이 되어야 될 이 식당에서 그걸 고스란히 플랫폼 노동자와 플랫폼 소유하고 있는 회사에다가 지불하는 거죠. 결국 주문이 많으면 많을수록 뭐 수입은 별로 없고 결국 내 몸만 힘들어지는, 그래서 자영업의 끝은 관절염이다, 이런 말이 있죠. 그죠? 자, 그런데 결국 배달의 민족은 이런 소프트웨어 기반의 어떤 앱을 구축을 해놓고 스스로 고객이 주문하고 연결되고 스스로 수수료가 들어오는 이런 것들을 자동화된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굉장히 쉽게 돈을 벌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부러워하지만 이게 쉽게 돈을 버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초기에 굉장히 큰 돈이 들어가야 되죠. 거기다가 어느 정도 전문성도 필요하죠. 그죠? 아무나 하는 일은 아니죠. 그죠? 거기다가 굉장히 큰 리스크를 안고 있죠. 돈으로 시작한 어떤 일은 나보다 더 큰 돈을 가진 누군가가 나타나면 강한 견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개인이 할 수도 없는 일이지만 돈으로 한 일은 끝이 보일 수 있다는 거. 언제든지 위험을 감수해야 된다는 이런 걸 안고 있습니다. 구조적인 문제점. 자, 그러면 암웨이 플랫폼, 우리 암웨이가 플랫폼이 되는가? 과연 이게 플랫폼 사업으로서의 가치나 매력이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뜰살뜰 살고 있는 가정에서 우리 암웨이 치약하고, 암웨이 치약 좋은 거에 다 아시잖아요. 국민 치약. 그리고 우리 김치찌개면, 얼큰함의 끝판왕, 김치찌개면이 먹고 싶어서 암웨이 매장에 간 거예요, 사러. 가니까, 물건을 안 주네. 제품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암웨이에서는 회원제로 운영되는, 코스트코처럼 회원제로 운영되는 마트임에도 불구하고 회원가입을 안 받아줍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같은 지성인들은 뭔가 question mark를 하나 딱 떠오를 수 있겠죠. 그죠? 이상하네. 코스트코처럼 회원가입을 직접 받고 그리고 직접 판매를 하고 남는 마진을 내가 다 먹으면 될 텐데 왜 이렇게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한테 회원가입을 하게 하고 통해서 하게 하고 그리고 마진을 나누는 것일까? 자, 여기에 암웨이 사업이 플랫폼 비즈니스가 될 수 있는, 개인이 할 수 있는 플랫폼이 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회원가입을 했으니까 이 소비자 고객은 이제 회원 번호가 생기니까 직접 주문할 수 있죠. 직접 주문하지만 이렇게 연결이 되죠. 나를 통해서. 그리고 이 사람의 주문이 나의 매출에 포함이 되고 그리고 자동으로 그 주문이 연결되고 회사에서 나한테 이렇게 수수료, 즉 보너스를 지급을 하고 그리고 회사에서는 고객한테 제품을 보내줍니다. 회사에서는 그 생산하고 배달하고 반품하고 다 하죠. 근데 결국 그러니까 회사는 노동소득인 거죠. 암웨이 회사는 노동소득이죠. 생산하고 연구개발, 제조, 배달, 반품 다 받아줘. 회원가입만 안 받아줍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그죠? 자, 그럼 우리는 뭘 했느냐면은 회원가입을 하고 이 사람이 편하게 쓸 수 있도록 그리고 편하게 주문할 수 있도록 이게 좋은 제품인지에 대해서 내가 그 제품을 사용한 경험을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우리 암웨이에서는 어떻게 코로나를 예측을 했는지, 코로나가 터지자마자 카카오링크라는 어떤 프로그램, 그리고 에클릭스 머니라는 이런 혜택, 그리고 장바구니 프로그램이라는 아주 탁월한 혜택을 제공하는 프로그램들을 다 개발해서 지금 시행 중에 있습니다.
옛날에는 제품을 봉지에 담아가지고 발로 전달했다면 요즘은 암웨이 제품을 손가락으로 전달을 합니다. 손가락으로 링크를 보내면 소비자가 자기 폰에 들어온 그 링크를 탁 누르면은 암웨이 사이트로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 제품을 주문하고 스스로 결제하고 택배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택배비도 더 저렴하고요. 거기다가 회원가입이 되어 있으면 본인 포인트로 쌓이고 회원가입이 안 돼 있는 소비자라면 그거를 링크를 보낸 저 같은 사업자한테 포인트가 잡히는 기가 막힌 시스템을 개발했죠. 거기다가 어차피 쓸 제품을 장바구니 형태로 매달 정기배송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구매를 하게 되면 최대 15%까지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큰 혜택이죠. 어차피 암웨이 제품 좋은 것도 알고 잘 생소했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이 가서 여러 가지 제품들의 사용 경험을 얘기해 주면서 제품 가짓수를 조금 조금씩 늘려가다 보면은 매달 내가 정기적으로 쓸 수 있는 제품들이 나오겠죠. 그런 제품들을 장바구니 형태로 구매를 하게 되면은 최대 15%, 30만 원치 구매를 하게 되면 45,000원이 할인이 됩니다. 이게 얼마나 큰 돈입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와, 이거 대단하네. 제품도 좋은데 이런 혜택이 많았어. 그래서 이렇게 주위에 다른 가정들을 이렇게 연결을 시킬 수 있겠죠. 그러다 보면 이 사람이 또 이 코로나 시기에 돈도 필요하고 한데, 그죠? 뭔가 나도 그러면 한번 해볼까? 이런 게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런 가정들이 늘어나고 이러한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나는 자산소득이라는 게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암웨이 플랫폼이 자산소득이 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웨이 자산소득에는 자본이 필요 없고요. 아무런 스펙이 필요 없고 리스크가 필요 없습니다. 돈을 들인 게 아니니까 위험할 게 없죠. 그리고 내가 한 사람 한 사람하고 인간관계의 베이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구로부터 견제를 받거나 할 일이 없는 거죠. 내가 아는 사람이지 다른 사람이 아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가입시킨 회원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만큼 안전하고 비용 없이 이렇게 나중에 내가 나중에는 결국 회원가입도 안 시켜도 됩니다. 회원가입도 스스로 일어나고 내가 알던 사람을 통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게 되고 그들에 의해서 생태계가 만들어지면서 나는 그들과 그냥 이렇게 안부 인사하고 이렇게 실선이 점선으로 바뀌었죠. 그죠? 할 일이 자꾸 자꾸 줄어진다는 얘기예요. 저도 에메랄드밖에 안 됐지만은 제 삶이 지금 그렇게 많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직접적인 소비자를 만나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시간이 훨씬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냥 만나서 차 마시고 밥 먹고 얘기하면서 그 사람들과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 훨씬 많아지면서 결국은 돈과 함께 시간적인 자유도 같이 오게 되는 이런 사업이 암웨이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사람들은 지금 요즘 사람들을 만나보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제가 상상을 해볼게요. 상상은 상상이지만 만나갖고 얘기를 해보면은 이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하지만 마음속에 다 이런 것 같아요. 재밌게 살고 있는데 이런 변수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위기가 온 거죠. 자, 가게에 손님이 줄고 회사가 망하고 사람들이 막 잘려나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달 매달 나가는 생필품에 대한 소비는 막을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두렵겠죠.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어떡하나.
돈 벌기는 어려워지는데 지출을 막을 수 없다. 자, 그런과 동시에 욕망이 생기죠. 야, 내 정말 큰 욕심도 없다. 한 달에 많지 않아도 좋다. 한 50만 원, 100만 원만 되더라도 좀 따박따박 들어오는 소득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욕망이 생길 수밖에 없죠. 자산소득, 임금소득 같은. 그래서 만약에 근데 어차피 나가야 될 소비가 우리한테 다시 지출이 돼서 돌아올 수 있다는 그런 개념이 있다면, 자, 이게 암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존에 사용하던 그런 생필품, 그리로 향하던 장바구니를 이렇게 암웨이마트로 장바구니 방향을 한번 돌려보면 거기다가 <clears throat> 기존에 소비가 지출로 끝날 수밖에 없었던 소비가 이렇게 암웨이로 장바구니를 돌리게 되면 이렇게 그 소비가 매출이 되고 매출이 다시 나에게 수입으로 돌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암웨이가 가지고 있습니다. 마케팅 구조상 그렇게 되어 있죠. 자, 거기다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암웨이에서 지금 최근에 개발한 이런 카카오 링크를 통한 정말 간편한 제품 전달, 그리고 소비자가 장바구니 형태로 제품을 정기 구매를 하게 되면은 45%까지 이렇게 혜택을 제공하는 굉장히 소비자 중심의 마케팅으로 변하면서 우리 사업자들도 여러 가지로 사업하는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쉬워지고 편해졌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모든 돈은 플랫폼으로 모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러분들 생활 이 속에 다 있습니다. 어디냐면 코로나로 대박난 기업들이 있죠. 그죠? 자, 새벽에 쿠팡 프레시로 배달된 신선한 야채로 아침을 먹고, 그리고 점심때 설렁탕으로 배달의 민족에 설렁탕을 주문해서 먹고, 저녁에 퇴근하면서 카카오 택시를 불러서 퇴근하죠. 그리고 집에 오면 구글 유튜브를 통해서 TV 대신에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하루를 마감을 합니다. 우리 삶이 다 이 속에 들어가 있죠. 이 속에 많은 돈들이 앞으로도 더 많이 몰릴 거예요. 그런데 과연 이 플랫폼들 중에서 우리가 참여해서 우리가 여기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이 플랫폼들을 통해서 우리 삶을 그리고 우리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존재하겠습니까? 지금 뭐 저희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학자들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암웨이가 이러한 플랫폼을 다 갖춘 정말로 완벽한 회사는 암웨이다. 거기다가 암웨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쉽게 전달하고 소비자한테 혜택을 주고 소비자가 이 속에서 계속해서 머물러서 스스로의 생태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들이 기술적인 디지털 베이스로 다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는 돈은 투자하지 않지만 한 사람 한 사람 사람과의 인적 네트워크를 human relationship을 통해서 관계된 연결된 이 네트워크가 다른 돈을 가진 사람한테 뺏길 염려가 없다는 거죠. 돈이 많다고 해서 내가 회원가입시키고 나하고 얘기하고 나하고 소통했는 그 누군가를 갖다 가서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어떻게 뺏어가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시대가 이렇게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 많은 플랫폼들이 있고 구글에서 유튜브에서 영상을 찍어서 한번 돈을 벌어볼까, 쿠팡 리워드 프로그램에 돈을 한번 벌어볼까, 좀 알바 수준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어떻게 근본적으로 내 삶을 바꾸는 기회를 이 속에서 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유튜브 영상을 저도 찍어봤지 않습니까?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돈을 벌라 그러면 상당한 전문성이 또 필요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거기다가 또 밤새서 노가다 해야 되는 그 편집 과정을 한번 해보시면은 정말로 이건 할 짓이 아니다 이런 생각 정말 많이 들거든요. 아무튼 간에 우리가 돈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일, 좋은 생활 주식회사 암웨이가 있습니다. 자, 혼돈의 시대입니다. 그림이 굉장히 독특하고 기괴하죠. 그죠? 이게 굉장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고 혼동스러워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막막하고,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주위를 돌아보면 또 어떻게 또 기회가 많은 게 이런 혼돈의 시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암웨이고, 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혼돈의 시기에 다른 쪽으로 가던 그 장바구니를 이렇게 암웨이로 방향을 돌려보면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미래가 이렇게 화창하고 밝은 그런 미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세미나 첫 순서 변화와 기회 제 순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